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팔 년 시월 교육청 나형 칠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다항식이 주어져 있는데 요 놈이 있고요. 이거의 전개식에서 상수항이 존재한다라는 게 문제야. 선생님, 그러면 어떤 다항식은요, 상수항이 존재 안 해요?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데, 자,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한번 적어봤어. x분의 일이다. 근데 세제곱이야. 이렇게. 그러면 어차피 우리는 이 선택 횟수가 세 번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합의. 그러면 삼 빵, 이, 일, 일, 이, 빵, 삼 이렇게 하잖아. 그럼 여기서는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 뭔가 역수관계에 있는 식들이 있으면 요 놈들이 계산됐을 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러면 얘는 상수항이 존재하게끔 하려면 과연 얘가 어떻게 되면 되겠느냐라는 문제예요. 자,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. 그냥 이항계수식을 그대로 쓸 거야. 보통 우리가 너 R개 선택이 되면 너 앞에 거는 십 마이너스 R개 선택이 되는 거니까, 그러면 십 combination R은 써주고 얘는 X에 대해서 십 마이너스 R 곱하기 X의 n제곱분의 일에 대해서 R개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그러면 여기에서 상수항이 나왔다라는 것은 결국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 요떼기 얘를 계산했을 때 X의 영제곱꼴이 되면 상수가 된다. 이런 얘기잖아. 그걸 그냥 식으로 쓰면 돼요. 그러면 X에 대해서 얘는 십 마이너스 R이고 얘는 어차피 마이너스 n제곱인 거니까 마이너스 엔알이 쓰잖아. 그럼 여기 있는 걸 그대로 가져와 버려. 그러면 선생님 십. 그리고 딱 보니까 뭔가 어, R로 묶으면 예쁘네요. 그러면 이 지수가 영이 됐다는 뜻이네요. 그러면 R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십이 되었다는 뜻이 되겠네요. 그러면 결국은 어차피 요 두 놈 다 자연수일 거니까 뭐 굳이 말하자면 정확히는 정수죠. R이 영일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영일 때는 어차피 십이 안 되니까 그러면 일 곱하기 십일 수도 있고 이 곱하기 오일 수도 있고 오 곱하기 이일 수도 있고 십 곱하기 일이 될 수는 없어요. 왜냐면 그러면 n 플러스 일이 일이 되면 n이 영이 돼버리니까 모순이 되죠. 자연수에 대해서. 그래서 그냥 이거지. 십 곱하기 일이라고 썼다. 어차피 곱해서 두 자연수의 곱이 십이 되는 상황인 거니까 여기서 n은 구, 여기서 n은 사, 여기서 n은 일. 오케이? 여기서 n은 영이 되는 거니까 그냥 n이 정의되지 않죠. 그냥 요 내용이야. 그래서 아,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요 놈들이 어떻게 된다? 아, 상수항이 존재할 수 있게 되는구나. 그래서 선생님 여기서 이제 그 우리가 보통 이제 a 제곱에다가 x의 b 제곱분의 일이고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뭐 k다 이렇게 돼 있다고 치잖아. 그냥 상수항이 존재하기 위해서 a 플러스 b가 요 k의 약수가 되면 돼요. 그러니까 k는 a 플러스 b의 배수. 그냥 그거는 뭐 나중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실 어, n 플러스 일이 십의 약수, 십이 되던지 아니면 오가 되던지 이가 되던지 일이 되던지로 풀면 사실 나와요. 이게 그냥 얘네들을 이 증명 과정을 통해 가지고 빠르게 계산하는 방법인데, 방법인데 그냥 우리는 한번 뭐 수능 공부하면서 이런 거 외울 거 아니잖아. 그냥 학교 내신에나 나오면 그냥 스피드하게 푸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되고, 그냥 실제로는 이런 계산을 즐겁게 한 번 정도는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